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이즈 랭킹입니다. 오늘은 우주 사업에서 NASA가 더 이상 주목받지 못하는 이유는? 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기술의 발전과 민간 우주기업의 등장. 최근 몇 년 동안 우주 분야에서는 민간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 블루 오리진 등과 같은 민간 기업들이 강력한 기술력과 자금력을 기반으로 새로운 우주 탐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NASA의 독점적 지위가 상실되고 민간 기업들이 우주 분야에서 선도적 역할을 하는 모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When.
2. 재정 제한. 정부의 예산 배정이나 우주 분야에 대한 투자가 충분하지 않을 때 NASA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우주 탐사를 확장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산 부족은 우주 사업의 발전을 제약하는 주요 이슈 중 하나입니다. 3. 관심 이동. 정치, 경제, 사회적 이슈 등이 우주에 대한 관심을 가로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국가의 우선순위가 변할 때 우주 탐사에 대한 투자가 감소하거나 중단될 수 있습니다. 4. 기술 도전과 실패. 어떤 우주 탐사 프로젝트가 기술적으로 어려워 진행이 어렵거나 실패한 경우 이는 NASA의 이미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패는 투자의 낭비로 인식되기도 하며 이로 인해 타당성에 대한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5. 미디어 관심의 변화. 미디어와 대중의 우주에 대한 관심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이슈나 관심사가 등장하면서 우주 탐사에 대한 보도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와이즈 랭킹이었습니다.